안녕하세요. 킹덤컬쳐크리에이터 염보연 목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시각으로 우리 목회자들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요즘 교회들에서 참 많이 보이는 현상인데요. 목회자들이 중요한 시대적 이슈나 정치적 문제에 대해 직접적인 목소리를 내기를 꺼려하는 모습입니다. 그게 어느 정도냐면 조정민 목사님이 설교 중에 마치 푸념하듯이 말씀하신 짧은 메시지 하나가 엄청난 파장이 됐을 정도예요. 그만큼 그런 메시지가 희귀하다는 것이죠. 교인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면 안 되니까, 교회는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되니까, 은혜롭게 말씀을 전해야 하니까, 이런 생각들 얼핏 들으면 참 경건하고 합리적으로 들립니다. 그런데 진짜 그럴까요? 정말 이게 하나님께서 이 시대 목회자들에게 원하시는 방향일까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식의 침묵이나 완곡한 표현이 실제로는 하나님의 뜻에 오히려 반하는 행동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런지 함께 생각해 봅시다. 먼저 성경에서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어땠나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등등 그들이 당시 왕들과 권력층에게 에둘러 말했나요? 아, 이렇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조금 슬퍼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아주 직설적으로 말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나라가 망한다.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이 온다. 이런 식이었죠. 오늘날 우리 교회와 목회자들에게도 이런 직설적인 메시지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우리가 직면한 탄핵 사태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기도하면 알아서 하나님이 잘 해결해 주실 겁니다. 우리는 예배의 자리만 잘 지킵시다. 우리는 열심히 예수천당 불신지옥 전도만 합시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통치와 평안을 간구합시다. 이렇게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면 우리나라는 공산주의로 넘어가게 됩니다. 기독교인은 이재명을 지지하면 안 됩니다. 기독교 가치와 정면으로 배치되는 정책들을 펼치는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기본소득당 같은 정당들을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지지할 수 있습니까? 아직도 좌파 사상이 옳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고 회개하십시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이런 명확한 지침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러나 목회자가 이런 직접적인 메시지를 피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두 가지의 심각한 결과가 있습니다. 첫째, 성도들이 현실과 동떨어진 신앙을 갖게 됩니다. 일요일에는 교회에서 아멘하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완전히 다른 가치관으로 사는 이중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이런 삶은 결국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지 못하는 불완전한 신앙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둘째, 교회가 침묵하면 자연스럽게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 안으로 밀고 들어옵니다. 현대사회의 주류 사상은 무엇인가요? 인본주의와 세속주의, 그리고 점점 더 좌파적 이데올로기가 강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가 이에 대한 분명한 입장과 방향성을 제시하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성도들은 이런 세상의 가치관에 물들게 됩니다. 가만히 있어도 물결에 떠내려가는 것처럼요. 좌파 이데올로기의 뿌리는 결국 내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는 뱀의 유혹과 다르지 않습니다. 인간 스스로가 선과 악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려는 시도, 그것이 창세기 3장부터 시작된 인류의 근본적인 죄의 모습이었고 지금의 좌파 이데올로기 그 자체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만 드리고 기도만 한다고 해서 세상이 저절로 바뀔까요? 정치와 문화, 교육 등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가치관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교회가 명확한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것도 애매모호하게가 아니라 아주 구체적이고 직접적으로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 여러분, 더 이상 강단에서 에둘러 말하지 마세요. 성도들에게 불편함을 주더라도, 때로는 교회 내부에 논쟁이 일어나더라도 진리를 위해 담대하게 직설적으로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 안에서 애매한 태도를 취하던 성도들이 바른 방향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이미 인본주의 좌파적 가치관에 깊이 물든 이들에게는 강력한 경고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떼를 위해 분명한 방향을 제시하지 않는다면 그 양떼는 결국 어디로 가게 될까요? 이리떼가 있는 곳으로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많은 교회와 성도들의 처한 현실이 아닐까요? 끝으로 보수 우파적 현실 감각을 가지고 계신 복음적인 목회자분들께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지금 우리는 이 암울한 시대에 남겨진 자들입니다. 목회자는 한 사람의 그냥 개인이 아니라 지도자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개인적으로 보수 우파를 지지한다. 나는 개인적으로 대통령 탄핵을 반대한다. 나는 개인적으로 공산주의를 싫어한다. 이렇게 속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 생각을 밖으로 꺼내셔야 됩니다. 그 생각을 강단에서 말씀하셔야 됩니다. 담대하게 커밍아웃을 하셔야 됩니다. 교인들에게 보수 우파적인 현실 감각을 말씀으로 가르치고 이끌어줘야 됩니다. 그 책임이 우리 목회자들에게 있어요. 만약 우리가 그 책임을 다하지 않으면, 우리가 그 싸움을 앞장서서 싸우지 않으면 교회 안에 분열만 더 가득해지게 될 것입니다. 승리를 전제로 하지 않는 평화는 가짜예요. 진짜 평화와 연합을 원하신다면 교회 안에서 모든 비진리와 짝한 것들을 몰아내야 됩니다. 지금 얼마나 시대적으로 위기입니까? 나라가 통째로 중국에게, 공산주의자들에게 넘어가게 생겼는데 우리끼리 교회 안에서 평화, 기쁨, 은혜 이런 거 백날 얘기해봤자 뭐 하겠어요. 지금도 소수 기독교인들이 이 싸움을 주도하고 있지만 이 정도의 엄청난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하물며 목회자 한 명이 더 담대하게 보수 우파 커밍아웃을 하고 분명한 목소리를 여기저기서 내기 시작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우리는 잘 싸울 수 있게 될 것이고 승리의 날을 앞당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